그렇지. 왜, 왜 아픈데 왜 아이스크림이야?
아이스크림 먹어도 된대? 이세 선생님이 아이스크림 먹어도 된대, 그거는. 누나 왜 안 했어? 야, 이거 여기 놔둬. 가운데 놔둬.
아, 비켜!
야, 얘 거야. 야, 아까 터졌어. 너도 아까 이렇게 먹었잖아. 너는 아까 이렇게 먹었잖아. 몰라, 흘렸다. 흘릴 것 같다. 응, 응,
그래서 이제 건우 한 번 주고 은비야. 건우도 마셔.
응. 먹고 싶어?
그럼 건우도 먹고 싶지.
아까 전 저녁을 안 먹었지.
은비야 위험해.
아니, 엄마.
건우 시원해.
너 왜 많이 먹냐?
야 금비야 니가 더 많이 먹었다. 입 떨어뜨린다 조심해.
누나보다 너가 왜 더 많이 먹냐?
이거는
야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
아줌마!
건우야 조용.
야, 아저씨, 아저씨.
이거 맞아. 아, 음, 이거요. 아줌마 이렇게 하냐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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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